네, 오늘 말씀은 룻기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어, 오늘 계속 낳고 낳고 말씀이 나오네. 이거는 언약의 명문가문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어떤 내용인지 들어볼 거예요. 음, 언약의 명문가문. 얘들아, 가문이라는 뜻을 아, 우리 렘넌트들 알아요? 아직 모르죠? 가문은 가족. 엄마, 아빠, 삼촌, 할아버지, 뭐 큰아빠, 작은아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일가 친척들을 로 구성된 그 공동체예요. 이해가 됐어요? 이거를 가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문이 있지만 성경에는 언약을 붙잡고 예수님이 오시는 계보를 이룬 명문 가문이래요. 그 언약을, 언약의 명문 가문들 중에 오늘 나오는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을 조금 소개해 보려고 해요. 먼저 어, 베레스가 나오죠. 베레스는 어디쯤 있냐면 여기 아브라함부터 시작했는데 베레스는 여기에 있어요. 근데 이 베레스를 누가 낳냐면 유다와 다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나온 세 여인을 소개할 건데 보세요. 이 여인들은 어, 다말이라고 해요. 이 다말은 어떤 사람이냐면 시의 언약을 붙잡은 생명건 제자였어요. 시의 언약이 뭐냐면 유, 어, 이 롯은, 아니, 이 다말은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실 것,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알고 자기가 그 씨 언약을 붙잡은 거야. 그래서 시아버지, 어, 어, 원래는 유다의 아들들과 결혼했는데 아들들이 다 죽고 막내 아들은 결혼을 안 시켜줘서 어, 이 씨 언약을 붙잡고 시아버지와 동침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온 사람이 베레스야. 또 그 다음에 쭉 가다가 여기 라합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살몬과 결혼한 라합. 오, 맞았어요. 라합은 붉은 줄의 언약을 붙잡은 제자였어요.
내 사랑 보여줘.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어, 여리고성을 들어갈 때 도와준 사람이에요.
이렇게 붉은 줄의 언약을 붙잡은 라합. 라합은 또 어떤 사람이었어요? 기생이었어요. 어, 기생이었지만 붉은 줄의 언약을 붙잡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제자였어요. 또 쭉 가면, 아, 쭉 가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어, 이 라합은 살몬과 결혼하여서 보아스라는 사람을 낳았는데 이 보아스는 룻이라는 여자와 결혼했어요. 룻은 모압 지방의 이방 여인인데 시어머니 나오미, 이스라엘 민족인 나오미를 통해서 어, 가나안의 언약을 붙잡고 시어머니를 따라 가나안으로 갔던 그런 여인이에요. 가나안은 왜 가야 되지 얘들아?
예수님이 특별, 예수님이 구원하시.
어? 구원자 예수님이 오실 땅이 있기 때문에 가나안으로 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주셨잖아, 언약을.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그 언약을 붙잡고 이렇게 메시아 오실 땅으로 갔던 룻이에요. 이 가나안의 언약을 붙잡고 따라갔는데 그리스도 언약을 메시아를 붙잡고 따라갔던 거예요. 근데 이 다말과 라합과 룻은 특징이 있어요. 모두 다 이방 여인이에요. 이방 여인이 뭐야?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응, 응,
우리가 다른 나라를 복음 전하는 게 뭐지?
응. 세계복음화.
성, 그렇지. 세계복음화의 선교예요. 선교. 선교해야 될 이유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어, 우리 교회가 그 선교의 축복을 쓰임받고 있는데 이번 주에도 우리 목사님과 글로벌 미션팀이 어디 가요? 동유럽에 단기 선교를 가세요. 우리 교회가 또 우리가 가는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 차세대 선교사의 축복을 축복으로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또 이 사람들은 이방 여인이었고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모두 다 상처를 가진 사람이었어요. 자기 남편이 죽고 또 기생이었고 여기도 자기 남편 죽고 이렇게. 그렇지만 이 상처들이 복음을 통해서 치유받으니까 이렇게 예수님이 오시는 계보에 축복을 누린 거예요. 아멘. 이 명문 가문을 통해서 이렇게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명문 가문을 통해서 누가 나왔냐면 우리 후대가 나왔어요. 후대. 누구야?
다윗.
다윗. 다윗이 태어났어요. 어, 이 다윗은 다윗은 사무엘상 육 장, 어, 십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이렇게 다윗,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어떻게 되었대요?
왕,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대요. 여호와의 영에 감동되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삼중직이 임했다는 거예요. 아멘. 어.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이 다윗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여호와의 영에 감동되니까 다윗이 가는 현장 속에 뭐가 떠나갔어요?
사,
악신이 떠나가고 치유가 일어났어요. 또 누구의 이름으로?
여섯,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갔더니 골리앗이 어떻게 됐어요?
여섯,
꺾었어요. 골리앗을 꺾었어요. 어. 골리앗, 어, 골리앗을 꺾고 뭐가 되었어요? 왕이 되었어요. 어. 어. 왕이 되어서 이 다윗은 이 골리앗을 꺾었다는 것은 우상을 꺾었다는 뜻이에요. 블레셋 우상이잖아, 그쵸? 그 우상을 꺾은 거예요. 그리고 세계 무대, 어, 사람들이 소문이 났어. 와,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 어, 무너뜨렸대, 꺾였, 꺾었대, 죽였대. 막 이렇게 소문이 다른 나라에까지도 갔어. 그래서 세계의 선교, 아, 세계의 무대에 서는 어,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다윗은 또 뭐를 준비했지?
상자,
어, 성전 건축을 할 준비를 했어요. 어. 또 하나 작품을 또 남겼어요. 어떤 작품을 남겼을까?
양, 사랑, 애다,
작품 남겼어요. 시편. 시편 칠십팔 편. 시편이 되게 많죠. 근데 그 중에서도 칠십삼 편을 누가 기록했대요?
다윗.
다윗이. 이렇게 기록돼서 우리 성경책에 그 시편이 나오고 우리가 지금도 볼 수 있게 된 거죠. 그쵸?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은 어떻게, 어떻게 쓰였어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 다윗을 통해서 누가 왔대요?
음,
다윗의 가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그리스도.
에, 에, 아따,
어. 지금도, 지금도 하나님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을 준비하셔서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할 언약의 명문가를 준비하고 계신대요. 이렇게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은 어,
두,
많은 집들이 있어요. 그렇죠? 많은 집들이 있는데 그냥 집이 아닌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이 명문 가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를 준비하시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그럼 어떻게 지금 준비를 해야 될까? 어? 하나님이 준비하시지만
기도.
다윗과 같이, 다윗과 같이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영성과 어, 그렇지. 뭐예요? 영성과 지성을 겸비하고 또 믿음과 실력을 갖추며 세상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세상을 아는 복음 엘리트로 자라나야 돼요.
실력.
그래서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게 무엇을 선포해야 돼요?
오천조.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이걸 선포하는, 그래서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으로 쓰임받는 렘넌트가 되어야 돼요. 이 렘넌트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선생님도, 선생님들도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다윗과 같은 후대로 준비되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세계복음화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가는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 차세대 선교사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
아멘.
네.